그대는 나의 모자람을 미소로 채워주고 감싸주는 유일한 사랑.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해가 뜨고 지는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랑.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하고 멀어도 우리 서로를 지켜주리라. 내가 기뻐할 때도 내가 슬퍼할 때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줄 사람.
왜 춤 잘 춰요?
내가 외로울 때도 내가 아파할 때도 따뜻한 미소로 지켜줄 사람.
네, 정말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항상 제가 공연장이나 방송이나 그리고 이렇게 올 때마다 출퇴근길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더운 날 제가 뭘 해드릴 수 있, 없어서 너무 죄송한데 그래도 이렇게 와주셔서 저 힘내라고 힘내라고 응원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무더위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 드니까 여러분들 좀만 더 버텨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잘 챙겨 드시고 물 많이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항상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블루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 뭐 어디 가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음, 엄청 왔어요.
어떻게 방송 안에서는 시청도 못 하시고, 아니 시청이 된다, 방청도 못 하시고.
저게 왜 안 알리셨어요?
아니 저희 이게 조금 늦게 또 저희 가서 다시 얘기할게요.
네.
모르고 못 알려드린 거예요.
그렇지.
네, 저는 이제 다 알려드렸다고 생각했는데 문득 갑자기 그날 어, 이상하다 싶어갖고 알려드렸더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 왜, 왜 교통사고는 후유증이 문제예요.
저 안 괜찮아요.
마세요.
안 괜찮아요. 제발 집에 좀 계세요. 제발 안 괜찮으면 집에 좀 계셔서 호호 받으려. 일이 호박고개만 올라갔다는 것만 알았어요. 일 위를 했다 그래가지고.
우리 열심히 하트 모으잖아요. 네?
네.
열심히 모아서 일 등만 해드릴게요. 가수님 제가 또 밤새도록 하트 모아가지고 또 일 등 해드릴게요.
제발 밤새지 마세요.
내가 딸이라고.
여러분. 밤새지 말고. 감사합니다.
저는.